안녕하세요. 저는 잼민이 함께하는 C언어의 잼민이입니다. 여러분, 혹시 제가 저번에 냈던 숙제 잘 하셨나요? 저번 숙제의 정답은 바로 이겁니다. 자, 오늘 연산을 배울 건데 기대가 되신다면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자, 일단 dev c를 실행해주고 컨트롤 N 샵 include 중괄호 stdio h 이렇게 해줍니다. 다음에 int main 중괄호까지 해줍니다. 자, 그리고 자, int a는 1 이렇게 해줍니다. 자, 그리고 여기 a 뿔뿔 이걸 해줄 건데요. 자, 이거에 대해서는 나중에 설명드릴게요. 프로그래밍을 다 끝내고. 자, 그리고 printf 가로 큰 따옴표 하고 d 하고 a 이렇게 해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return 0 이렇게까지 해줍니다. 자, 한번 실행을 한번 해볼까요? 자, 이렇게 2가 출력되는데요. 여기서 여기 int는 1이라고 이게 지정이 되어, 값이 지정되어 있었죠. 그런데 왜 이 출력 결과에서는 왜 2가 나온 것일까요? 자, 비밀은 바로 이곳에 있는데요. 자, 이 플러스 플러스는 후치 증가 연산자라고 해서 후치, 그러니까 실행을 한 뒤 A의 값을 1 증가시킨 거니까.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이거를 없애고 여기다가 하면은 이렇게 1이 출력되는데요. 왜냐하면 이건 후치 증가 연산자이기 때문에 만약에 이 A 뿔뿔이 이곳에 포함되었으니까 printf, 그러니까 이걸 먼저 없애고 A 먼저 출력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A의 값을 증가시키는 겁니다. 자, 이해되셨나요? 자, 이해를 조금 더 돕기 위해 설명드리자면 자, 이번에 그냥 A 뿔뿔 없이 그냥 이것만 해봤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자, 이거 1과 2는 따로따로입니다. 이거 줄 바꾸면 나중에 알려드릴 텐데, 아무튼 1과 2는 따로따로입니다. 자, 만약에 일단 이걸 없앤다고 하면 일단 맨 처음에 보여줬던 대로 1이 나오죠. 네, 1이 나오고, 자, 이 printf를 실행한 다음 이제 a가 1 증가되었으니까 다음에 그냥 a의 값을 출력할 때는 이렇게 2가 나오게 되는 것이죠. 잘 아시겠나요? 자, 이 a 뿔뿔, 그러니까 이거 지우고, 그러니까 이 a 뿔뿔 이거 말고 다른 것도 있습니다. 자, 바로 자, 뿔뿔 a 그리고 a 마마 마마 a 이렇게 있습니다. 아, 제가 a 뿔뿔 마마 이렇게 부르는 건데 이제 그냥 a 플러스 플러스 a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렇게 부르기 귀찮으니까, 아니, 그러니까 마마 뿔뿔 이렇게 부른 겁니다. 부르는 거는 이제 시청자 여러분 마음대로 하셔도 돼요. 자, 이렇게 하는 건데, 자, 이거는 뿔뿔이 앞에가 있죠. 이거 전치 증가 연산자라고 해서 이걸 이렇게 하면은 이거는 이제 후치 증가 연산자, 그러니까 a 뿔뿔은 이 실행 먼저 한 뒤에 그 a를 1 증가시켰잖아요. 이거는 무조건 1을 먼저 증가시킨 다음에 그 실행을 하는 겁니다. 잘 아시겠나요? 자, 이거는 이제 더하기가 아니라 이제 빼기죠. 그럼 빼기는 뭐겠어요? 자, 후치 감소 연산자입니다. 네, 그러니까 만약 일단 이건 후치니까 이 printf 출력할 때는 그냥 1이 나오겠죠? 하지만 결과적으로 보면은 이 출력이 되고 이 a의 값은 빼기 1인 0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이제 자, 이거와 똑같이 전치 감소 연산자, 그러니까 이건데요. 그러니까 먼저 1을 1 감소시킨 다음에 printf, 그러니까 출력을 시키는 겁니다. 자, 이렇게 이해가 되셨나요? 자, 이렇게 오늘 영상은 끝이고요. 오늘의 숙제는 변수 a에 4를 대입한 후 오늘 배운 증가 그리고 감소 연산자를 이용해 4 더하기 1은 무엇, 4 빼기 1은 무엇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이 무엇에는 이제 값이 들어가야겠죠? 자, 잘 이해하셨나요? 그러면 안녕!